자, 요즘 들어서 마비노기를 자주 안 하고 있습니다. 뭐 여러가지 복잡한 상황들도 있고 일단은 요새 좀 재미가 없네요, 진짜. 그래도 그냥 숙제는 하려고 하고 있고요.
같이 잘해보자고.
지금 운동전과 곡물이 가득 찬 상태로 오늘 스타트를 끊었는데 방금 전에 전설을 먹었습니다.
잘해보자고. 같이 가. 같이 혼쭐을 내주자고.
꽉 채우고 게임하면은 전설이 잘 나오는 건가? <laughs> 일주일에 한 번만 해야 될지도. 전설 먹었을 때 녹화도 안 눌러가지고 <laughs> 화면도 못 담았어. 요즘 그 정도입니다, 요새. 아무튼 그래서 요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뭐 웨카부터 해가지고 뭐 이래저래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제가 뭐 그거에 대해서 의견을 이야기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말을 잘 못해가지고 그 찍었던 영상을 그냥 폐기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laughs> 대신에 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결국에 마비노기의 죄는 시즌 원 시작 이래로 노잼죄가 가장 크다. 노잼인 주제에 하면서 이것저것 너무 많은 악행을 저질렀죠. 만약에 재밌었으면 쉴드 치는 사람도 있었을 거야. 재밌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분들의 취향 존중하고 당연히 이제 사람마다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 뭐 이거를 잘못됐다라고 표현을 하는 건 말이 안 되지만 어쨌든 요즘 게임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안 좋은 상황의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제가 굉장히 또 익숙하기 때문에 뭐 별로 뭐 특별한 기분이 들진 않네요. <laughs> 안 좋은 상황의 게임하기 전문가 트호. 그는 유튜브를 시작한 이천십팔 년 이래로 늘 안 좋은 상황의 게임을 계속해서 진행해온 어, 그런 이력이 있죠. 마비노기 정도의 안 좋은 상황 괜찮습니다. 자, 어쨌든 뭐 오늘 카바르타스 어려움도 한 판 돌아야 됩니다. 아, 일단은 뭐 압도 우마는 안 되고 뭐 공방을 가야 되는데 빙결 힐러 파갑. 빙결 힐러인데 전사는 안 되나 혹시? 전사는 안 되나요? 어? 됐다. <laughs> 왜 빙결만 찾아? 다 됐나? 어. 아니. 아니! 어! <laughs> 이거, 처리가 너무 늦었네. 이거 깰 수 있나 이거? 이래가지고 반대쪽 도와줄게. 시간 아직 많이 남았어. 어, 피자 때 근접 캐릭터 딱 붙어가지고 장판 드립을 잘 해줘야 돼. 아, 근딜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케이. 와, 이걸 깨네. 와. 오. <laughs> 열쇠 백십삼 개. 그동안 쌓아놓은 열쇠 오늘 다 쓰겠습니다. 가자! 어? 어! 어, 전설. 아. 전설 나오면 또 전설 나와서 아쉽고. <laughs> 악세다. 뭔가 전설 나와서 좋다 이런 거보다도 아, 전설. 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위에 신화가 있으니까. 거의 구십 개, 거의 구십 개인가요? 팔십, 팔십 몇 개? 되게 많이 쓰고 나오긴 했어. 내가 볼 때 전설 확률이 한 일 퍼센트 되나봐. 신화가 그러면 한 영 점 일? 뭐 이 정도 될라나? 에라 모르겠다. 어? 네 개. 싹쓸바람. 어? 싹쓸바람. 검무. 검무 좋은 건가? 공격력 이 퍼센트 증가. 치명타 확률 일 퍼센트 증가. 오. 여기서 이제 이거 나와야 돼. 붕괴. 제발 붕괴. 제발 붕괴. 아! 짜! <laughs> 이게 득템의 재미인가? 현재 나의 전투력 그러면 오만 오천. 오만 오천. 오오삼삼삼. 가자. 와우. <laughs> 싹쓸바람 저 바람에도 데미지가 있나? 아, 피해를 주는 것도 있구나. 어. 아, 싹바에 검무 스택 도착? 검무가 그러면 십 스택 쌓고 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스택을 한번 쌓고 나면 지속시간 끝날 때까지 다시 안 쌓이는 거지? 아, 스택당 개별이야? 여기서 아! 오케이. 어, 요, 요 정도도 좋죠? 약간 원하는 느낌으로 이쁘게 모이진 않았는데 여기서 이게 잡몹 모으는 게 아주 달달해. 이 두 번째 맵을 위해 존재하는 거지. 여기서도 와. 와우! 싹바 너무 맛있고. 싹쓸 노래를 부르는 이유를 알 것 같네요. 그죠? 두 번째 맵 일 번 방에서 싹쓸바람 너무 좋다. 그리고 그냥 보스전 할 때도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저 바람유탄처럼 데미지가 없는 거였으면 모르겠는데 데미지 들어가는 게 아주 좋아. 혼돈의 신전 싹쓸바람. 아, 이거를 지금까지 못 써보고 있었네. 지금까지 이거를 내가 <laughs> 와, 싹쓸바람 여기서도? 와, 싹쓸바람. 아, 글라스 기분엔 현역 당시에 싹쓸바람이 있었다면 정말 좋았겠네요. 아, 이건 살짝 궁수 쪽에다 써야 되는데, 그지? <laughs> 싹쓸이 데미지도 들어가고. 와, 모으는 거 봐. 뽕맛이 있어. 게임이 매주 이런 것들을 하나씩 누릴 수 있어야지 재미가 있지. 아, <laughs> 오늘 열심히 열쇠 백오십 개 쓴 보람이 있네.